필수 유형 일 번 복소수가 실수 또는 순허수가 될 조건이죠. 자, 보면은 복소수 요거가 순허수가 되기 위한 실수 x의 값을 구하래요. 자, 순허수. 순허수가 뭐예요? 그냥 허수만 존재하는 거죠. 그러면 실수가 없으면 돼요. 그러면 실수가 영. 실수가 영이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자, 요 복소수 얘를 어떻게 해줘야 된다? 전개해줘요, 먼저. 복소수 g 얘가 이렇게 이렇게 다 전개를 해줘요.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i 그리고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마이너스 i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자, 실수 부분, 실수 부분이 뭐가 돼야 된다? 영이 돼야 되죠. 그리고 허수 부분은 영이 되면은 안 돼요. 그러면은 자, 우리가 실수끼리 여기 묶어 볼게요. 실수. 실수 어디 있어요? 실수. 얘랑 얘랑 얘가 실수죠? 그럼 실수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얘가 몇이 돼야 된다? 영. 그리고 허수. 요게 허수죠. 허수는 x, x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i로 묶어줄 수 있죠. 얘가 뭐가 돼야 된다? 영이 되면 안 되는 거죠. 그럼 요 두 가지를 구해주면 되죠. 자, 그러면은 요거 한번 풀어볼게요. 자, 얘는 어, 인수분해 되네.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얘가 영. 그러면 x값은 이 또는 음, 일 이렇게 되고, 그리고 얘는 요 i 빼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일 얘가 영이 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은 x 플러스 일 인수분해 되니까 일 얘가 영이 되면 안 돼요. 그러면은 자, x는 마이너스 일 그리고 일이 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일이 안 되니까 요거 얘도 안 되죠. 그럼 x값은 몇이 된다? x는 이만 되죠.
필수유형 이 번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이죠. 자, 이 첫 번째 문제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문제 보면은 자, 다음 등식을 만족하는 실수 x, y의 값을 구하래요. 각각 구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 항등식 이용해가지고 실수는 실수끼리 그리고 허수는 허수끼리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잖아요. 그러면 일단 우리가 정리를 먼저 해볼게요. 일단 다 전개해 줄게요. 일 번 x, 이엑스 플러스 x, i 그리고 플러스 이, y 마이너스 y, i 얘가 이 플러스 삼 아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실수끼리 허수끼리 묶어줄게요. 자, 실수끼리 묶어줄게요. 얘 실수, 얘 그리고 허수, 얘 허수. 그러면은 실수 먼저 쫙 풀어줄게요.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가 몇이다? 이. 그러면은 얘가 x 플러스 y가 일인 거잖아요. 이로 다 약분했으니까. 그리고 허수 같은 경우에는 여기 x, x 마이너스 y, i로 묶어줬죠? 얘가 몇이다? 삼 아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자, 여기 i끼리 약분해주면은 x 마이너스 y는 삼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얘랑 얘랑 연립해주면 되죠. x 플러스 y는 일, x 마이너스 y는 삼. 얘를 더해주면은 이 x는 사, 그래서 x는 이가 되죠. 그리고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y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이 번. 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요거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여기 있는 거. 자, 통분해줘야 되겠죠? 통분해주면은 일 마이너스, 아, 일 플러스 i랑 일 마이너스 i랑 어떻게? 곱해주면 돼요. 곱해주면은 얘랑 얘랑 곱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 마이너스 i에 x 곱한 거 그거 더하기, 그리고 얘랑 얘랑 곱해줘야 되겠죠? 일 플러스 i 얘랑 그리고 y랑 이렇게 해주는 거죠. 얘가 몇이다? 삼 마이너스 이 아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자, 여기 이 분모 어떻게 해줄 수 있어요? 일 제곱 마이너스 i의 제곱이잖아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이니까. 그러면은 i제곱이 몇이라 그랬어요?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랑 일이랑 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돼가지고 얘는 이가 돼요. 이분의, 그리고 여기는 x 전개해주면은 마이너스 xi, 그리고 여기는 y 마이너스 플러스 y i 이렇게 되죠. 삼 마이너스 이 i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요거 이 분모 이 거슬리잖아요. 여기다가 이, 여기다가도 이 다 곱해줘요. 다 곱해주면은 요거 없어지고 이거 없어지고 다 없어지죠. 그래서 여기가 육, 여기가 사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자, 여기도 똑같이 실수끼리 그리고 허수끼리 풀어주면 되죠. 실수끼리 해주면은 x 플러스 y 얘가 육이라는 거죠. 그리고 얘는 xi 플러스 yi 얘가 마이너스 사 i라는 거죠. i 다 없애주면은 x 플러스 사 얘가 마이너스 사, 그리고 x 플러스 y가 육, 그 얘를 아 여기가 마이너스구나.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더해줄게요. 더해주면은 요거 이 와이는 이가 되죠. 그래서 얘는 y는 일이 돼요. 그러면 y가 일이니까 일 더하기 x는 육, x는 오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면 돼요.
삼 번 필수 유형 삼 번이죠. 복소수의 연산과 식의 값이에요. 자, 알파 값이 얘, 그리고 베타 값이 이거일 때 얘랑 얘의 값을 구하래요. 자, 그러면은 자, 얘 켤레 복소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를 한번 쭉 써볼게요. 알파가 삼 플러스 i 얘 곱하기 켤레 복소수죠? 켤레 복소수는 요거 삼 아이 요렇게 돼 있는 거. 그러면은 이 복소수에 있는 것만 부호 바꿔주면 돼요. 삼 마이너스 i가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얘는 b는 아 베타는 일 마이너스 이 i가 되죠. 여기에서 또 일 켤레 복소수니까 플러스 이 아이 이렇게 돼요. 얘를 전개해주면 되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이니까 삼의 제곱 구, 그리고 i 이거의 제곱, 그리고 얘도 일의 제곱 일, 얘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아이 제곱 이렇게 되죠. 자, i제곱은 뭐라 그랬어요? 마이너스 일이라 그랬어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랑 이거랑 해줘서 플러스 일 되고, 여기도 플러스 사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기는 십 빼기 오니까 정답은 오가 되죠. 유형 사 번 등식을 만족하는 복소수죠. 복소수 G랑 그리고 그 켤레 복소수 G에 대해 가지고 이 식이 성립할 때 복소수를 구하라는 거죠. 요거를. 그러면은 우리가 이 G를 어떻게? A 플러스 I로 놔줄게요. 아, 비아이. 비아이로. 그리고 이거에 대한 켤레 복소수는 허수만 바꿔주면 되죠. A 마이너스 비아이. 그러면은 자, 여기 G랑 이 켤레 복소수 G에다가 대입을 해줄게요. 그럼 일 플러스 이 아이 이거에다가 G가 A 플러스 비아이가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i에다가 요거 A 마이너스 B I 얘가 일 플러스 오아이가 되죠.
그럼 얘를 전개해 줄 거예요. 이거 이거 전개해 주면은 a 되고, 그리고 플러스 bi, 그리고 요거 플러스 이 에이 아이가 되고, 요거 마이너스 아, 플러스 이 비 아이의 제곱이 되죠. 근데 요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니까 요거가 마이너스 이 비가 돼요. 그리고 얘도 마이너스 a i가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줘가지고 플러스 b i 제곱이 되죠. bi 제곱은 뭐예요? 근데 이거 어떻게 바꿔줄 수 있다 그랬죠? 마이너스로 해줄 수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b가 돼요. 그러면은 일 플러스 오 아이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여기에 어, 얘랑 얘랑 해주면은 에이아이가 되네요. 그쵸? 에이아이 되고, 여기 B, I 있고, 여기 A 있고, 얘랑 얘랑 더해가지고 마이너스 삼 비, 그 얘가 일 플러스 오 아이가 되죠. 그러면 실수 얘 끼리, 그리고 허수 얘끼리 문제 풀어주면 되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A 마이너스 삼 비 얘가 일, 그리고 여기 bi 더하기 a i는 오 i, i끼리 묶어주면은 a 플러스 b가 되죠. 그러면은 여기도 a 플러스 b는 오만 봐주면 되잖아요. 그리고 얘 a 마이너스 삼 비 얘가 일, 얘를 빼줘요. 빼주면은 요거에서 요거 빼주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플러스 돼가지고 사 비가 되고, 오에서 일 빼니까 사가 되니까 b는 일. 자, 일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b는 아니지, b에다 넣었으니까 a는 오. 그래서 a는 사가 되죠. 그러면은 자, 우리 복소수 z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z의 a, a가 사, 그리고 b가 일. 근데 일 생략할 수 있으니까 요렇게 해줄 수가 있죠.
필수 유형 오 번 i의 거듭제곱이죠. 자, 일 번 문제, 이 번 문제 이런 거를 이제 간단하게 하라는 거예요. 자, 이거 보면은 우리가 이거 i 있죠, i. i. i가 루트 마이너스 일, 그리고 i 제곱이 마이너스 일, i 세제곱이 마이너스 루트 일, 그리고 i 네 제곱이 일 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i 오 제곱은 똑같죠, 얘? i 육 제곱도 똑같아요. i 칠, i 팔. 얘랑 얘랑 어때요? 다 똑같죠? 얘가 왜? i 네 제곱 곱하기 i니까. 얘도 i 네 제곱 곱하기 이렇게. 그리고 i 구 제곱 얘는 i가 두 번, i 네 제곱이 두 번 이렇게 곱해져 있죠. 그리고 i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얘가 i의 네 배 곱하기 어떤 거를 만들지, 그리고 여기 또 뭐가 나오겠죠? 그러면은 요 제곱을 사의 배수 있죠. 사의 배수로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i 뭐 이십삼이다. 그러면은 얘는 i 이십이잖아요. i 이십 곱하기 삼이니까, 아니 i 이십에 i 세제곱이니까 얘는 i의 네 제곱에 오 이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i 세제곱 있으니까 얘는 i 네 제곱 일, 일에 오 제곱이니까 다 없어지죠. 일이니까. 그래서 요거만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거 배수만. 그러면은 우리가 그걸 알고 있고 문제를 풀어주면 되죠. 자, 얘 일, 일 번에 일이에요. 그리고 i죠, i. 그리고 i제곱, i 세제곱, i 네제곱, i 오제곱 해서 쭉쭉쭉쭉쭉 다 더해가지고 i 백 제곱까지 우리가 다 구하는 거잖아요. 근데 자, 얘랑 얘랑 더해주면 뭐가 돼요? 영이 돼요. 그리고 얘랑 얘랑 더한다? 영이 돼요. 왜? i는 i는 그대로 있고 i 세제곱은 얘는 뭐예요? 마이너스 i잖아요. 더 쉽게 해주면은 i는, i는 루트 마이너스 일이죠. 그리고 i 세제곱은 루트 마이너스 일에 아 이렇게 마이너스 있는 거예요. 얘랑 얘랑 더해주면은 없어지죠. 없어져요, 얘네는. 그리고 자, i제곱 마이너스 일이죠. 사, 일이죠. 더해주면 영 돼요. 그러면은 i랑 i 제곱, i 세제곱, i 네제곱 얘가 몇이에요? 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전에 여기 설명했던 것 같이 i 오제곱, i 육제곱, i 칠제곱, i 팔제곱 다 더한 것도 몇이다? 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구에서 구, 십, 십일, 십이도 영이죠. 그러면은 자, 백까지 있어요. 그럼 백 딱 나눠 떨어지죠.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더한 게 몇이다? 영이라는 거예요. 자, 쭉쭉쭉쭉 가서 어, i 구십육 그리고 i 구십칠, i 구십팔, i 구십구, 구십육, 구십칠이겠구나. 구십칠부터 i 백 얘 다 더한 것도 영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다 더한 게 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 더하기 일이니까 요거의 답은 일이 되죠. 그리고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요거만 구해주면 돼요. 이거 얘가 몇인지 구해주면은 자, 얘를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유리화를 해주는 거예요. 얘를 뭘로? 일 플러스 i로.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 되죠. 여기도 똑같이 이거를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이잖아요. 일. 일에 i의 제곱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요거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플러스 이렇게 돼요. 아, 그냥 다 써줄게요. 일 마이너스 i의 제곱. 여기는 이거 제곱 일 플러스 i의, 이것도 다 써줄게요. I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일이죠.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붙어 있어가지고 일 더하기 일인 이가 돼요. 그리고 얘는 전개해주면은 일 플러스 이 곱하기 일 곱하기 i니까 이 아이 그리고 마이너스 일이 되죠. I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래서 어 요거 요거 영 되니까 이분의 이 아이 약분해주니까 i가 돼요. 얘는 i예요. 그러면은 일 마이너스 i 분의 일 플러스 i의 백삼십은 요 안에 있는 게 뭐라 그랬어요? 얘. 얘가 일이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아, 일이 아니라 i. 그러면 i의 백삼십이 되는 거죠. 백삼십 제곱. 근데 이거 어떻게 구해야 돼요? 백삼십을 사로 나눠요. 그러면 사, 삼, 십이, 일, 그리고 사, 이, 팔. 이렇게 되네요. 그 얘는 i 네 제곱을 삼백이십 번 곱한 거죠. 아, 삼백삼십이 번을. 그리고 곱하기 나머지가 이니까 i의 제곱이 돼요. 그러면은 얘가 얘는 일이죠. 일에 삼십이 제곱 곱하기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어차피 일이니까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얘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 필수유형 육 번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이죠. 자, 영이 아닌 두 실수 A, B에 대해 가지고 이런데요. 이랬을 때 요거를 간단히 하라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먼저 요거부터 봐볼게요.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래요. 그러면은 자, 이거니까 A의 값이 영보다 작죠. 그리고 B도 영보다 작아요. 그러면은 자, A가 영보다 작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절대값 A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그러면은 자, A가 영보다 작고 B도 영보다 작아요. 그러면 A랑 B랑 더한 것도 영보다 작겠죠? 그러면은 자, 여기 루트 루트 A 더하기 B의 제곱이에요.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A 플러스 B 남죠? 근데 얘가 몇이다? 영보다 작대요. 마이너스 써주면 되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은 자, 절대값 A 같은 경우에는 절대값 A는 절대값 A는 마이너스 A 나온다고 했어요. 이렇게. 그리고 루트 A 플러스 B의 제곱 같은 경우에는 뭐가 나온다고 했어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나온다 그랬어요. 얘를 빼주면 되죠. 이렇게. 그러면은 자, 얘가 A 플러스 A 플러스 B가 되죠. 그래서 요거 요거 없애줘가지고 정답은 B 이렇게 돼요.